내 나이 열여덟, 내 인생 여자를 만났다. 그녀는 바로 나의 과외 선생님이다. 그녀가 날 쳐다볼 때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다. 오늘은 그녀에게 용기 내어 나의 마음을 전해보려 한다. 수업이 끝나고 그녀에게 바래다 준다고 말한다. 선생님, 근데 제가 오늘 바래다 주면 안 돼요? 제가 바래다 주고 싶어요.
그래.
네. 역에 도착했을 때 그녀를 벽에 밀치며
쌤, 저 좋아해요.
완벽한 고백이었다.
사실
자, 사실 어?
어, 여보.
여보?
야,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야, 이거 누구야?
어, 창구 과외하는 학생.
아, 네가 창구구나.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
안녕히 계세요. 유부녀였다니 믿을 수 없다. 정말 사랑했는데. 내 나이 스물, 내 인생 여자를 만났다. 처음 소개팅 자리에서 본 그녀는 애교가 많은 여자였다. 그녀가 윙크를 할 때면 내 심장을 진정시키곤 했다. 그녀와의 일 일, 우리의 첫 데이트. 그녀와 걷는 길, 그녀와 맡는 꽃향기, 그녀의 발판, 그녀와 마시는 차까지. 이리도 좋을 수가. 하지만 이제 그녀를 보내줘야 할 것 같다. 그때 그녀는 그래, 그녀가 마시고 싶다는데. 우리는 술집에 들어와 술을 시키고 그렇게 술이 나오면 한 잔, 두 잔, 세 잔, 한 병. 어? 한 병? 한 병 안 되는데? 그렇게 그녀는 취했다.
형식아 사랑해.
어? 형식이? 그녀가 갑자기 내 이름이 아닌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. 나 창구야.
찬호야 사랑해.
전 남친들인 거구나. 사랑했는데. 내 나이 스물넷, 내 인생 여자를 만났다. 그녀는 바로 내 옆자리 이름 모를 여성이다. 첫눈에 반한다는 게 이런 걸까? 용기 있는 자가 미녀를 쟁취한다고 난 용기 내어 그녀에게 번호를 달라고 했다. 다행히 번호를 받을 수 있었다. 오늘은 그녀와의 첫 만남.
기분 어떠셨어요? 잘생겨.
외모도 예쁘지만 말은 또 왜 이리 이쁘게 하는지. 아, 이 여자라면 다 줄 수 있을 것 같다. 근데 화장실을 갔다 온 사이
돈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은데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그냥 뭐 해달라는 거 다 해줄 것 같아서 빨아먹고 버릴.
듣고 말았다.
꼭 그렇게 말을 했어야만 속이 후련해. 야!
짧았지만 사랑했다. 내 나이 스물일곱, 하루하루가 일거리들로 가득하다. 최근 한 여성과 만남을 가지고 있다. 그녀는 지금껏 내가 만나온 여자들과는 다르다. 그녀는 유부녀가 아니며 술주정이 없고 나에게 숨김이 없다. 어떻게 그렇게 장담하냐고? 다 그런 게 있다. 오늘 난 내 인생 여자를 만나고 있다. 만나게 해, 듀오.